저희가 이렇게 테이블로 만든 경우에는 이제 디자인이 데스크탑하고 모바일하고 이렇게 데이터를 좀 이렇게 정확하게 잘 보기가 좀 힘드세요. 이 테이블이 한 줄에 이제 5개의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니까 제목이 길어지면 나머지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 부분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데이터를 볼 때 좀 편하게, 다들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게 좋으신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 검색은 맨 위에 붙어서 처리를 하게 되는데 테이블로 구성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좀 길어지거나 하시면 그 테이블로 하면 테이블은 그 테이블 안에서 데이터가 이렇게 찌그러들어 가지고 이렇게 막 한 개를 밑으로 쭉 늘어나게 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테이블로 작성하는 것보다 테이블이 아닌 div나 li 태그를 이용해서 작성하시는 게 좋아 보이십니다. 그러면 이제 디자인 부분을 좀 하기 위해서 Bootstrap W3 Schools의 Bootstrap에 찾아가서 보시면 되거든요. Bootstrap을 많이 눌러보는 게 최고입니다. Bootstrap 3에 보시면 Bootstrap 3는 패널이라는 게 있어요. 패널. 그 위에 아래 좌우 패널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서로 쓰는 게 있는데 그 맨 위에 있는 게 header입니다. Header. 이렇게 default heading, panel 다시 heading 돼 있으시고 세 칸으로 나눌 수 있는데 heading, content, 그 다음에 footer로 나눌 수 있습니다. Footer. 세 군데로 나눠 가지고 이제 저희가 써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시고요. 그 여기 디자인 부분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heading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저희가 그 디자인 부분에서 쓸 때에 여기 패널 박스에다가 뭐 디폴트, 기본은 디폴트고요. 디폴트인데 여기 이제 색상을 좀 바꿀 수 있죠. 메뉴 색상을 좀 바꿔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try yourself를 클릭해서 보시면 이게 기본입니다. 새로 새로 해드리겠습니다. 요게 기본이고요. 맨 위에 있는 게 이렇게 그냥 하얀색 배경에 까만색이 기본이고 그 외에 이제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서 공지사항인데 테두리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나오십니다. 그 지금 요게 맨 요게 그 하늘색이 info죠. 그 패널 다시 info 클래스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danger, 아 danger입니다. 그 패널 다시 danger 정도에 해당되는 게 이제 약간 이거니까 요 둘 중에 하나 primary도 괜찮은 것 같고요. 디폴트도 그냥 무난합니다. 디폴트가 제일 그 black and white로 이용해서 무난하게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처리를 할 수 있는 거 디자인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그 데이터 한 개당 요 패널 데이터를 한 개씩 만드는데 이 태그를 보시면 div입니다. div 이렇게 패널 그룹 쓰는데 여기 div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여기 해당되는 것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eading, body, 패널 다시 heading, 패널 다시 body, 패널 다시 footer 세 군데로 나눠 가지고 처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럼 맨 위에다가 뭘 만들 거냐, 이걸 이제 사용하시는 거죠. 이렇게 맨 위에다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에다 뭘 할 것이냐, 번호 같은 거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고 맨 오른쪽에다 작성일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제목을 요 가운데, 제목을 가운데다 쓰시면 될 것 같고, 되시겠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그 공지 시작일, 공지 종료일 이렇게 대시 한 개 써가지고 이렇게 이거 써가지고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네, 사용하시고, 아니면은 이제 이걸 전부 다 이렇게 번호하고 번호에 해당되는 거하고 이렇게 쓰시고, 날짜 쓰시, 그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지기간을 맨 위에다가 이렇게 쓰시고, 작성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작성일을 빼시고, 아니면 작성일을 요 맨 끝으로 하시고 여기 공지기간을 여기다가 쓰시고, 그러니까 디자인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어떻게 구성해서 만들 것인지. 되시겠죠? 네, 이렇게 생각해서 사용하시고요. 이쪽에다가 공지기간이라고 해서 공지기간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공지기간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시작일, 공지 시작일과 공지 종료일부터 이렇게 처리가 된다. 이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글번호, 번호에 해당되는 거, 공지번호에 해당되는 거 여기다 쓰는데, 공지번호는 사실은 의미가 별로 없긴 해요. 공지번호에 해당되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는 게, 그 공지번호 순서대로 되진 않죠. 얘가 지금 그 update date 가지고 처리를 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잘 나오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공지번호를 이렇게 지우시면, 여기 공지번호를 없앤다 하시면 공지번호를 어딘가 두어야 돼요. 줘서 사용하시면 이제 태그 안에 데이터 다시 이런 걸로 데이터 다시 넘버 이런 걸로 이제 처리를 해서 태그 안에 숨겨놓고 태그 안에서 가져오는 이런 jQuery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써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시고요. 그러면 이제 그 넘버를 계속 보이게 할 거냐 말 거냐 이거부터 결정을 하셔야 되죠. 어떠세요? 그냥 번호가 뒤죽박죽 되더라도 번호 보이게 할게요. 번호 쓰시고 그 다음에 작성일을 맨 오른쪽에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제목에 대한 걸 쓰시고, 그 다음 맨 아래다가 공지 기간 이렇게 footer를 이용해서 쓰시고, 디자인 색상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그 디폴트를 하셨는데 디폴트는 색상이 좀 그래서 디폴트 말고 이렇게 info나 아니면은 danger 정도의 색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danger 정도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danger 맨 아래 danger 정도 색상으로 진행을 하자. 되시겠죠? 진행을 해서 이렇게 요거 이제 복사하시면 요거 복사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복사해서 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패널에 해당되는 요 div를 복사를 한 개 해주세요. 복사 하시고 저희가 이렇게 테이블로 만드는 것 대신에 테이블 위에다가 붙여넣기 할게요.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한 개 해드렸고요. danger이고 그 다음에 footer를 한 개 더 만드세요. 여기다가 이제 footer라고 그 패널 다시 뭐 footer라고 이렇게 footer 라고 써주시고요. 근데 여기가 footer입니다. 패널 footer다.
이렇게 해서 한 개 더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지 리스트에서 새로 고침을 한번 하시는 거예요. 새로 고침 하시면 이렇게 나오세요. 이렇게 나와서 저희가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번호를 맨 위에다 쓰시고 맨 오른쪽에다가 저희가 한 개 더 써가지고 뭘 할 거냐면 이제 그 공지 등록일, 수정일입니다. 공지 수정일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가 이제 작성을 하고, 그다음에 공지 기간을 맨 아래 제목을 여기 중간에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 for문을 요걸 돌리는 거죠. for문 돌려서 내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패널 안에다가 이제 여기 heading 있는 부분에다가 이제 맨 앞에 번호를 집어넣자 이거죠. 번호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를 나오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이제 그 번호가 있는 태그를 span 태그나 이런 걸로 둘러싸 가지고 이제 class number를 붙이면 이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요 div가 div 해가지고 패널로 만든 게 요게 이제 그 테이블의 tr 태그랑 똑같습니다. tr 태그랑 동일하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테이블은 지우셔도 돼요. 지우셔도 되고요. 테이블은 이제 이렇게 테이블 부분은 다 날리시고요. Foreach 안에다가 이제 foreach 안에 테이블 tbody까지 전부 다 날려주세요. 날려주시고 그 foreach 문에 tr 돼 있는 거는 이제 이거 참고해서 좀 이렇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 div에 해당되는 것을 요거를 이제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밑으로 내려가지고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이제 아이템에 한 개씩 꺼내서 저장해 놓은 것을 가지고 이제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표시를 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div heading에다가 저희가 뭘 쓸 거냐면 앞에의 글번호 쓸 거기 때문에 div를 한 개 더 해드릴게요. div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글번호에 해당되는 것은 뭐 번호 이렇게 쓰시고 땡땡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번호에 해당되는 것을 span 태그, 아, 그냥 내버려 두면 얘가 이제 number 같은 거 클래스 붙이기가 힘드니까 class equal 그 다음에 얘가 number입니다. 여기 지금 쓰고 있는 게 number예요. 이렇게 쓰시고 달러 중괄호 열고 vo.number 이렇게 세팅하라는 얘기죠. 넘버 세팅했습니다. 되시겠죠? 그리고 div를 만드시는 거는 이제 이거는 그냥 이제 왼쪽부터 들어가게 되는데 그 div를 한 개 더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가 div 한 개 더 만들고 됐죠. 그 다음에 그 작성일에 해당되는 것을 달러 중괄호 열고 쓰시면서 vo.write date 작성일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 쓰시면서 여기에 있는 div에다가 클래스를 붙여요. class equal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여기다가 full 맨 오른쪽에다가 full 다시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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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i g r r i g h t 예, right 사용해 보시면 이제 이런 게 이제 그 맨 오른쪽에 붙을 수 있도록 이제 처리가 된다 이런 얘기죠.
되시겠죠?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중간에 뭘 하기로 했어요? 여기 중간에 body 부분에다가 타이틀을 집어넣기로 했어요. 달러 중간에 열고 여기 vo.title 집어넣기로 했고요. 그다음 footer에도 마찬가지 이제 그 쓰시는데 footer에다가는 footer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집어넣는 게 이제 공지 기간을 여기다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달러 쓰시고요. 중괄호 열고 그 vo.start date, start date 쓰시고요. Footer, 예, footer. 그 다음에 달러 중괄호 열고 vo.end date, end date 이렇게 쓰시자. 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지우시면 됩니다. tr에 해당되는 것은 다 지워요. 지우시면 이렇게 이제 패널로 해서 반복 처리가 돼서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여기 클릭하는 거를 보셔야 되는데 클릭하는 거는 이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클릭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div를 저 div 전체가 이제 클릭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클래스 한 칸 띄시고요. 이게 data row입니다. 얘가 data row. 클릭해서 마우스 갖다 대시면 백그라운드 이렇게 생기시게 만드셨고요. 이렇게 쓰시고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하시면 색상 부분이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 예, 색상 부분이 이상하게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되고요. 이제 색상 여기 border를 좀 진하게 색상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이게 한 개 봤을 때는 이뻤었는데 <laughs> 한 개, 그러니까 한 개 보는 거하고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보는 거하고 좀 틀려요. 그죠? 한 개로 봤을 때는 이쁜 것처럼 보였는데 그렇지 않네요. 그렇지 않아가지고 저희가 그 이쪽에 이 색상 그냥 디폴트로 갈게요. 디폴트. <laughs> 건너 건너 black and white. 역시 우리는 black and white야. Danger 말고 디폴트. <laughs> 디폴트. 네. 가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새로 고침. 예, 좀 낫네요. 예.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이 나왔는데 그 내용이 15개로 하니까 되게 그 길어 보이고 많아 보입니다. 많아 보이고 페이지 처리도 되고 있고요. 지금 15개 아니고 저희가 all인데 10개 이렇게 누르면 period가 삭제가 되죠. 10개로 했는데 모든 데이터에 10개를 했는데 period가 삭제가 되니까 period도 존재하게 만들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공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됐죠? 이거 핸드폰으로 보시면 이제 깨지지 않아요. 이 데이터가 그냥 잘 보입니다. 모바일로 봐도. 모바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얘를 줄여 보시면 되죠. 줄여 보시면 디자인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보여서 그냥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되겠네요. 30선 이렇게 나오시고 이렇게 보이게 만들어서 처리할 수 있다.
Commit 한번 가능하실까요?
자, 이제 그 view로 보내는 것은 이제 잘 붙여서 넘겼고요. 근데 per page num 붙일 때 저희가 그 change, 뭐 change image 이건 없으니까 한 페이지당 보여주는 데이터의 개수, 아, 이거 change가 데이터 개수네요. Per page num에 해당되는 change 이벤트 붙이는 걸 쓰시는데 이때도 이제 페이지 넘기고요. Per page 넘기고요. 여기 page query로 쓰시면 되는데 어쨌든 해서 사용을 하고서 이제 데이터 한 걸로 바꿔주시고요. 키하고 word 붙이고요. Period도 붙여주셔야 됩니다. Period. 그래서 공지 기간에 해당되는 써주시고요. 공지 기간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달러 n 사용하시고요. 이제 period period 플러스 플러스 equal로 붙이게 이제 n에서 쌍따옴에 붙여서 <clears throat> 써주시고요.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 찍어줄게요. 찍어주시고요. 그 여기 word 쓰시면서 맨 뒤에 쌍따옴표 있으셔야 되죠. 쌍따옴표 있으시고 blank 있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word 쓰시고 이어붙이기, 자바스크립트에 이어붙이기. 요 쌍따옴표 안에 요거는 이제 EL 객체로 출력하기를 쓰시고 period period equal로 사용하시고 여기 달러 중간에 열고 page object 안에 period가 있으니까 page ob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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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쓰시고 period period 이렇게 붙여서 넘기시는 걸로 사용하시게 됩니다. 되시겠죠? 그 보편적으로 period는 아무것도 붙지 않으면 현재 공지입니다. 공지로 사용하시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그 지금 현재는 관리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보이는 거예요. 관리자가 아니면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 지금 현재 10개로 되어 있는데 이 데이터가 10개입니다. 10개로 되어 있는데 period가 all입니다. All로 되어 있어서 페이지에 해당되는 것을 per page num을 고치시면 period 넘어가야 되고요. Per page num이 15로 바뀌었죠? 바뀌는 게 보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period가 모든 period가 같이 넘어가야 되고 per page num도 바뀌어서 per page num이 바뀌면 페이지는 1페이지다. 아시겠죠? 무조건. 그리고 검색은 없는 걸로 이렇게 사용해서 현재는 검색은 없는 걸로 사용되는데 그 검색이 있으면 검색이 넘어갑니다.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15개, 15개 좀 많긴 합니다. 볼 때 10개 이렇게 보시면 period도 같이 넘어가서 이렇게 데이터가 처리가 되고 여기 per page num은 10으로 바뀌었고 period는 all로 해서 넘겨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글을 클릭하시잖아요. 클릭하면 view.do로 가게 되고요. view.do 글번호 넘어갑니다. 페이지 넘어가고 per page 넘어가고 키워드 넘어가고 period가 넘어간 거 보이시죠? 넘어가고 이제 글 보기로 왔을 때 리스트로 오면 이제 여기 글 넘버 빼고 나머지 해당되는 게 붙어서 이제 넘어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넘겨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현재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view.jsp인데 그 프로그램은 view로 안 가고 그냥 보드로 가요. 보드로 처리가 되는 걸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되어져 있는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